하나님을 바르게 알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성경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느낌이 뭔가요? 십자가, 하나님 말씀, 예수님, 교회. 자, 우리가 떠오르는 단어, 떠오르는 사람, 뭐 그런 거 생각했는데 내 느낌은 어때요? 성경하면 생각나는? 어? 좋아요? 또 감정도 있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어때요? 말하기가 어렵나요? 자, 나는 성경 그냥 이 겉표지만 봐도 너무 좋다. 손. 오, 있어요. 자, 그저 그렇다. 그 다음은 세 번째, 별로다, 재미없다, 싫다. 좋습니다. 네, 솔직해서 좋아요. 자, 우리가 솔직히 가장 먼저 생각한다면 그렇게 긍정적인 느낌은 많이 안 떠오를 것 같아요. 왜냐면 중간중간에 분명 우리가 즐겨 읽고 자주 들었던 그런 재미난 이야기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너무 길고 지루하고 이해되지 않는 말들까지도 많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 여러분, 성경 안에 또 각각의 책들이 있잖아요. 이게 총 몇 권일까요? 66권. 그러면 구약은 몇 권? 27권? 39? 몇 권? 37? 섞인 것 같은데? 39권이죠. 자, 그럼 신약은 몇 권? 27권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것도 맞힐 수 있나 질문해 보겠습니다. 성경의 총 장수는 몇 장일까요? 알아요? 지금 세면 안 돼요. <laughs> 지금 셀 수 없어요. 성경에서 제일 긴 장이 뭐예요? 시편이 몇 장까지 있죠? 150장까지 있죠. 그러면 이 구약부터 신약까지 몇 장이나 될까요? 1600? 300? 자, 1000은 넘어요.
뭐라고? 맞아요. 1189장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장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절은 몇 절이나 될 것 같아요? 2배? 아니에요. 훨씬 많아요. 23,000보다 많아요. 10만 절보단 적습니다. 어느 정도 되냐면 31,101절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책을 좋아하고 책을 빨리 읽고 책을 잘 읽는 사람이라도 이 성경 한 권을 다 읽는 것은 정말 힘들고 오래 걸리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성경은 또 어떤 언어로 쓰여 있어요? 너무 어려워요. 한국어로 써 있지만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언어가 아니죠. 여러분들 이런 단어 쓰나요? 하시나이까, 하리라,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라는 말 쓰나요? 자, 여러분들은 아침에 밥 먹고 나는 밥을 먹었느니라 라고 말하는 사람 있나요? 그런 사람은 없죠. 우리가 잘 쓰지 않는 말투를 사용하고 게다가 한번 들어서 이해가 잘 되지 않는 어려운 단어들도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 한 문장을 읽어도 익숙하지 않아요. 또 이 성경은 원래 어떤 언어로 쓰여졌죠? 히브리어, 그리고 라틴, 그리고 신약은 히읗으로 시작해요. 히브리는 했잖아요. 히브리는 구약. 헬라어예요. 자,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써져 있는 성경을 한국어로 번역해 오다 보니까 거기에서 또 생기는 문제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럼 이 성경을 얼마나 자주 읽나요? <laughs> 오, 하루에 한 번씩. 오늘, 자, 보통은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 우리가 성경을 읽고 그보다 많이 읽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성경을 잘 읽으려면 좀 책이 술술 잘 읽히고 재미도 있어야 그나마 좀 더 찾아 읽을 텐데 그마저 잘 되지 않으니 우리가 성경 읽는 습관을 들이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성경 읽기를 포기할 순 없어요. 왜요? 왜요? 네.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아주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함께 말씀 살펴보면서 무엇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요즘에 하고 있는 진지한 고민 같은 것들이 있나요? 진지한 고민? 아니요. 지금은 발표하는 시간 아니에요. 자, 전도사님이 몇몇 친구들에게 물어서 요즘 고민하는 거나 걱정하는 게 뭐냐고 물어봤어요. 여러분 또래 친구들에게. 일단 첫 번째는 잘하는 게 없어요. 꿈이 없어요. 되고 싶은 게 없어서 공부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친구가 있고요. 두 번째는 되고 싶은 꿈이 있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또 세 번째, 꿈이 있지만 나보다 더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라는 친구들. 혹은 더 잘해야 되는데 공부나 다른 것들 다 잘해야 되는데 잘하지 못한 내 자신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살고 있는 삶은 다 이처럼 똑같아요. 끊임없이 우린 누구보다 잘해야 되고 또 좋은 꿈을 가지고 또 성공해야 되는 그런 경쟁 속에서 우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삶이 어떤 것 같아요? 좋은가요? 잘 맞나요? 안 맞나요? 여러분들이 그 삶에 잘 맞춰서 살고 있다면 아마도 성경 읽기나 교회 오는 것을 별로 좋아하진 않을 거예요. 혹은 부모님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공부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니까 남들보다 잘해야 되고 남들보다 뛰어나야 되고 더 열심히 하고 많이 해야 되니까 예배보다 학원이 더 중요해지고 차라리 이 시간에 집에서 잠을 자고 쉬겠다는 친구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여러분들처럼 5, 6학년 친구들 중에 그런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지금도 누군가는 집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거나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내 미래를 걱정하면서 나도 지금부터 1분 1초 아껴가며 열심히 공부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열심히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이 시간에도 나보다 잘하는 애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할 텐데, 혹은 운동하는 친구들은 또 열심히 훈련하는 시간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우리에게 이 시간은 내가 좀 뒤처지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교회 다니는 우리들은 항상 이런 고민 가운데 놓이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렇게 예배보다 다른 게 더 중요해서 교회를 떠났던 시대가 성경 속에도 나와요. 네, 지금 시대와 비슷한 갈등과 두려움을 가지고 살았던 시대가 신약 성경에 등장합니다. 바로 디모데 후서 말씀이에요. 근데 사실 우리와는 비교도 안 되게 정말 열악했던 시절이었어요. 바울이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교회를 많이 세우고 또 여러 곳에 복음을 전하며 다녔던 그때예요. 근데 로마 황제가 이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을 심하게 핍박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불에 태워 죽이기도 하고, 맞아요.
원형 경기장에서 도망 못 가게 한 다음에 무서운 맹수를 풀어놔서 잡아먹히기도 했어요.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수치스럽게 그런 기독교인들이 많이 죽어갔어요. 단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요. 그래서 그랬더니 어떻게 됐겠어요? 교회를 섬기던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기 시작해요. 왜? 교회를 다니는 것보다 지금 내 목숨이 더 중요하니까. 지금 내가 먼저 살아야지. 그런 마음으로 심지어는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던 사람들조차 바울을 버리고 떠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바울도 한때는 그런 기독교인들을 미워했던 사람이에요. 잡아 감옥에 넣었는데 아주 열심히 살았던 인물 중 한 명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는 예수님을 위해서만 살았어요. 그 십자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교회를 잘 세우기 위해서만 살았어요. 자신이 어떤 뭘 받아서 그런 게 아니라, 나에게 뭐 누가 좋은 거라도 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예수님을 위해서 살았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되었나요? 자신이 그렇게 자기 목숨 바쳐서 희생해서 챙기고 잘 해줬던 그 사람들이 다 떠난 거예요. 그리고 바울조차도 붙잡혀서 감옥에 갇혔어요. 아니요. 나중에 여러분이 바울이라면 어땠을까요? 나는 열심히 이렇게 예수님을 다 했는데 결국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고 다 사람들도 떠나고 이게 맞는지 아닌지 잘 몰랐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요. 근데 바울은 더 놀라운 고백을 해요. 이 세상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지, 이 세상이 예수님 믿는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든지 하나님은 내 모습을 기뻐하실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니 나는 잘한 일이고 후회하지 않는다고 여겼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 보여도 가장 지혜롭고 가장 잘하는 일이라고 사람들에게 오히려 이 편지를 통해 말해요. 이런 배경이 디모데 후서가 쓰인 배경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디모데 후서는 어떤 성경이죠? 편지죠. 누가 누구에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는 사람 이름이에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예요. 바울은 이제 감옥에 갇혔으니까 자신을 대신해서 그 교회를 가르치고 사람들을 가르칠, 사람들을 돌볼 후계자로 이 디모데를 세웠어요. 근데 왜 하필 디모데 이 한 사람을 꼭 집어서 세웠을까요?
자, 그 이유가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나옵니다. 우리 앞에 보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laughs> 잘했어요. 디모데가 왜 후계자가 되었을까요? 디모데가 특별한 리더십이 있거나 말을 잘하거나 누구보다 똑똑하거나 돈이 더 많거나 지식이 많아서가 아니었어요. 성경을 어려서부터 잘 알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이 성경에만 있는 지혜가 있어요. 바울처럼 예수님을 잘 전하고 사람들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그 성경에만 있는 지혜가 필요해요. 어떤 지혜죠? 네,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 지혜가 있는 디모데를 통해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올바른 길로 돌아왔고 생명을 얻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디모데를 통해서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래서 구원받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살면서 어떤 지혜를 쫓으며 살고 있나요? 어떤 것이 가장 좋은 것으로 여기면서 살고 있나요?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들도 아직 얼마 살지 않았어도 마찬가지로 크고 작은 문제들이 너무 넘쳐나요. 전도사님도 정말 걱정과 고민이 많은 사람인데 전도사님은 얼만큼 걱정과 고민을 많이 하냐면 밤에 잠을 못 자요. 잘. 누워서 딱 눈을 감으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있던 일이 한번 싹 지나가면서 내가 실수했던 거, 내가 잘못 말했던 거, 내가 잘 말했지만 아, 이렇게 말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고 후회하는 거, 그런 걱정들을 쭉 하다가 다음날 또 중요한 일이 있으면 또다시 생각하죠. 내일 내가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내일 내가 어떻게 이렇게 잘 대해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눈을 감고 시작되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진짜 몇 시간 동안 계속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이 고민과 걱정들을 쉽게 떨쳐버릴 수 없어서 전도사님만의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뭐냐면 상상으로 지우개로 지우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들을 지워버려. 생각하지 마. 이렇게 하면서 그래야 겨우겨우 잠에 드는, 전도사님도 참 그렇게 걱정이 많고 고민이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걱정과 고민이 없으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이 걱정과 고민이 되는 것들을 해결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리에게 어떤 지혜가 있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하는 고민들은 어떻게 하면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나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을 만들지, 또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만들고 좋은 성적을 만들고 또 성공은 어떻게 하는지, 우리 가족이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 쭉 말하면 아마 끝도 없이 우리의 고민과 걱정들은 나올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아, 내가 더 똑똑해야 되는데. 아, 내가 더 용기 있어야 잘할 텐데. 내가 더 돈이 많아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죠. 아, 쟤는 똑똑해서 저거 잘해서 좋겠다. 쟤는 용기가 많아서 저렇게 잘 친구들도 많이 사귀어서 좋겠다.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부러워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요. 그것들로는 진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요. 우리를 끊임없는 문제 속에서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답은 하나님을 바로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거예요. 왜 이게 문제의 해답이냐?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많은 문제와 걱정, 고민들 해결하는 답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결과나 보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내가 만약에 친구와의 관계를 걱정하고 고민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막 기도해요. 하나님, 저 친구가 많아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친구를 잘 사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잘 알면 내가 친구가 10명이 되고 100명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소심해서, 내가 용기가 없어서, 내가 돈이 없어서, 사람이 별로라서 라고 그것 때문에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진짜 문제가 사실은 아니었어요. 그럼 진짜 문제는 뭐냐? 내가 하나님과 멀어진 게 문제인 거예요. 다른 것을 열심히 쫓다가, 친구와의 관계만 쫓다가, 공부만 쫓다가 하나님을 놓친 게 진짜 문제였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답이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 상황에서 우리는 어때요? 어렵고 너무 마음이 힘들고 그런 상황에 불평불만하고 내 힘으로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노력해요. 근데 해결돼요? 잘 되지 않아요. 그 문제가 해결돼도 또 다른 문제가 또 생겨나요. 왜요? 그게 진짜 답이 아니니까. 진짜 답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해결해달라고 우리는 이야기해야 돼요. 그 하나님께서 그럼 어떻게 해결해 주시느냐? 이 문제의 상황은 우리에게 그대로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이 상황을 통해 나를 훈련시키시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도 나에게 생겼구나. 이렇게 문제를 바라보는 내 시각이 달라지고 우리 삶의 방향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 문제 자체는 우리에게 있지만 우리가 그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 삶의 모든 문제에 답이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바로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재미없고 지루하고 너무 길고 너무 어려워서 멀리하는 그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돼요. 간략하게 몇 가지 책만 보면 창세기를 읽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을까요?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을 주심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이심을 알게 돼요. 그럼 출애굽기 여러분 많이 읽어봤죠? 출애굽기를 읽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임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레위기는 읽어봤나요? 레위기 정말 힘들죠? 레위기는 전도사님도 정말 정말 몇 번씩이나 읽다가 포기하고 읽다가 포기하고 했던 책이에요. 그런데 그 레위기를 읽으면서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는 분이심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권 한 권의 책이 성경 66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고 계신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 말을 반대로 하면 성경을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없어요. 이것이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제일 중요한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에는 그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아, 성경 중요한 거 알죠? 하나님 말씀 너무 중요하죠. 근데 너무 바빠요. 시간이 없어요. 성경 읽을 시간이 없어요. 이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좋아요. 그럼 많이 읽으세요. 자, 이런 책이 있어요. 나를 넘어서는 성경 읽기라는 책에서는 여러분들 눈으로 읽으면서 귀로는 전도사님 말을 들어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너무 바쁘고 잠시도 쉴 새 없이 움직여야 한다고 말해요. 그래서 우리가 차분하게 성경 읽을 시간이 없고 또 그렇게 차분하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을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은 사실 사탄이 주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가 굉장히 바쁘게 만들어요. 분주해서 정신없게 만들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정신없이 내가 해야 하는 일들만 막 쫓아서 공부 100점 맞아야 돼. 공부만 계속해요. 뭐 또 학원도 가고 보충도 하고 뭐 이런 것만 계속 쫓아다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점점 내 삶에서 하나님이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점점 내 삶에 없어요. 말씀을 손에서 놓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은 누가 만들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걸까요? 그렇지 않겠죠. 사탄의 전략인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 사탄의 전략에 빠지지 않는 유일한 길은 잠시 멈춰서서 말하잖아요. 어떻게든 멈춰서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한 절이라도 한 줄이라도 읽어야 돼요. 우리를 바쁘게 만들어서 성경을 읽지 못하게 만드는 건 사탄이 만든 전략이에요. 그 전략에 넘어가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바쁘세요? 너무 바빠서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는 나오지만 성경 한 절 읽을 시간이 없나요? 아니에요. 우리에겐 성경 읽을 수 있어요. 시간이 있어요. 시간이 없다 생각하고 바쁘다 생각하는 친구들은 사탄에게 속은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바빠도 살기 위한 것들은 시간을 내서 꼭 해야만 해야 돼요. 밥도 먹어야 되고 우리가 몸을 씻고 단정하게도 해야 돼요. 분명 하루나 한 끼, 뭐 이틀 정도는 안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며칠 안으로는 우리가 살기 위한 반드시 필수적인 것들은 해야만 해요. 그래야 우리가 살기 때문이죠. 여러분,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살기 위해서는 시간을 내서 이것을 반드시 읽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어렵게 느껴질 때마다, 시간이 너무 없다고 느껴질 때마다 여러분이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을 잘 보이는 데다가 적어놓고 기억하세요. 여러분 같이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14장 23절 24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성경 안에 예수님의 크신 사랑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읽으면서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중에 혹시 친구가 없어 외로운가요? 공부가 잘 안 돼서 힘든가요? 꿈이 없어요? 뭐가 내 뜻대로 잘 안 돼요? 그럼 여러분 성경을 읽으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고 계세요. 이 말씀에 귀 기울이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부터 하루에 한 절이라도 내가 시간을 내서 성경을 읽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소년부 친구들이 늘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성경을 영혼의 양식이라고도 불러요. 쉽게 말해 영혼의 밥이에요. 그냥 때 되면 배가 고파서 먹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살게 만들고 우리의 생명을 유지시켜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주 월요일 점심에 뭐 먹었어요?
기억이 안 나죠. 기억 못해도 괜찮을까요? 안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기억 못해도 그 평범한 식사들이 우리를 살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성경 말씀도 우리가 어디를 어떻게 읽든지 읽으면 우리를 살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할 답이 되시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우리의 영혼이 살기 위해서 읽는 성경, 여러분들 꼭 가까이 하시기 바래요. 이번 한 해 동안 성경을 잘 읽으시기 바래요. 또 성경책 막 들고 다니기 귀찮아서 못 읽겠어 이런 친구들은 핸드폰 어플도 있고요. 누가 읽어주는 데도 있어요. 그렇게라도 여러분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소년부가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라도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잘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또 모든 문제를 해결하심을 경험하는 많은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하루에 성경 한 절씩 읽을 사람 손. 손 안 든 사람은 그보다 많이 읽는다는 거죠. 네, 잘 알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야만 우리가 하나님 바르게 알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기 위해 성경 꼭 읽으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